네, ReAL 실무 엑셀 어, 이번 시간에는요, 어, 텍스트 형태로 입력되어 있는 날짜를 어, 엑셀에서 어, 숫자로 인식이 되도록, 그러니까 원래의 어, 날짜로 엑셀에서 인식할 수 있는 날짜로 변환을 어, 하는지 한번 해 보겠습니다. 어, 간혹 어, 다른 사람들이 만들어 놓은 자료를 받아보거나 아니면 시스템에서 다운로드를 받았을 때 어, 그 날짜가 어, 수식을 적용하려고 했을 때 안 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럴 때 어, 그게 뭐 한두 개면 그냥 손으로 뭐 해도 되겠지만, 데이터를 다운로드 받았는데 몇백 줄이 된다, 뭐 몇천 줄이 된다 그랬을 때 그 모든 데이터들을 어, 그렇게 하나하나씩 수정하기는 쉽지 않지 않습니까? 자, 그럴 때 어떻게 어, 텍스트 형태로 입력되어 있는 날짜를 한꺼번에 어, 엑셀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음, 원하는 날짜 형태로 바꾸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어, 왼쪽 편에 제가 이렇게 블로킹 한 데 보시면 어, 전부 다 텍스트입니다. 이놈들은 텍스트인데 어떻게 알 수 있냐면, 여기 시작하는 그 입력되어 있는 시작이 작은 따옴표로 시작이 돼 있잖아요. 그러면 다 텍스트입니다. 눈에는 숫자로 보이지만 어, 이건 얼마입니까? 그러면 대충 이천만이죠. 이천만, 이천십구만 뭐 어쩌고저쩌고 되죠. 근데 숫자가 아니고 이놈은 텍스트입니다. 또 마찬가지고요. 네, 다 지금 작은 따옴표로 시작하고 있기 때문에 네, 이 친구만 아니네요. 근데 얘는 작은 따옴표를 굳이 넣지 않아도 중간에 스페이스바가 있기 때문에 네, 얘가 자동으로 네, 텍스트로 입력이 되는 거고요. 예, 나머지들은 다 작은 따옴표가 있네요. 자, 그럼 얘네도 작은 따옴표를 넣어보죠. 뭐 이렇게. 자, 어쨌든 결론은 똑같습니다. 다 텍스트입니다. 텍스트인데 이 텍스트로 되어 있는 형태의 텍스트 형태의 날짜를 어, 어떻게 숫자로, 그러니까 원하는, 우리가 원하는 알고 있는 형태로 바꿀 거냐. 자, 먼저 이 입력되어 있는 형태를 한번 볼게요. 형태가 몇 가지인지. 자, 제가 지금 다섯 가지로 되어 있는데 한번 볼까요? 네, 요렇게 돼 입력되어 있는 거 하나, 네, 중간에 대시로 되어 있는 거, 슬래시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네, 영어로 달이 나오고, 그 다음에 일 연도 나온 거, 그 다음에 요놈 그냥 중간에 연, 월, 일 사이에 스페이스바가 들어가 있는 거, 총 해서 다섯 가지네요. 그죠? 이 다섯 가지가 있고, 자, 그러면 이 다섯 가지를 어, 한꺼번에 어떻게 하면 음, 어, 바꿀 수 있을까? 자, 한꺼번에는 안 됩니다. 결론적으로 말씀드리면. 왜냐하면 얘들 때문에 그렇습니다. 얘들 때문에. 얘들 때문에. 얘들은 연도부터 나온 게 아니라 월부터 나와서 제가 해보니까 안 되더라고요, 한 번에. 그래서 두 번에 나눠서 하면 됩니다. 자, 그 두 번에 나눠서 하기 위해서 네, 정렬을 먼저 하겠습니다. 정렬을 하면 숫자로, 숫자로 해, 어, 인식되는 놈부터 먼저 들어오고 나머지 이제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놈들이 밑으로 내려갈 겁니다. 자, 한번 해볼게요.
자, 그래서 하기 위해서 일단 제가 여기 내용을 먼저 여기다 카피를 하고요. 정렬을 하겠습니다. 정렬을 하는데 네, 오름차순으로 할게요. 오름차순으로 하면 네, 위에 모양이 이렇게 바뀌었습니다. 그죠? 자, 숫자로 시작되는 놈들이 먼저 오고 그 다음에 알파벳으로 시작하는 놈들이 나중에 왔어요. 그죠? 자, 이 상태에서 뭘 하시냐? 텍스트 나누기를 하시면 됩니다. 자, 제가 입력되어 있는 내용이 요만큼이니까요. 자, 요만큼의 내용을 선택을 하시고 어, 메뉴에서 데이터, 그 다음에 텍스트 나누기 가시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음, 그냥 다음 가시면 될까요? 다음 가시고요. 여기서 음, 그 다음 또 가볼까요? 구분 기호를 뺄게요, 제가. 아이고, 혹시나 아까 했던 게 있어서 그럴 겁니다. 자, 다음으로 가시면 자, 마지막 게 삼 단계까지 쭉 오시면 되고요. 여기에 어, 열 데이터, 데이터의 서식, 지금 이 어, 제가 텍스트 마법사를 이용해서 마지막 결과물을 뿌릴 때 그 데이터의 서식을 날짜로 할 거고요. 자, 그 날짜로 한 다음에 그 대상을 어디에다 어, 결과물을 뿌릴 거냐면 네, 디 이십일 번에다가 네, 결과물을 출력을 하겠습니다. 해볼까요? 누르면 짜잔, 바뀌었습니다. 자, 근데 잘 보시면 제가 아까 분명히 얘네들은 텍스트라고 말씀드렸어요. 한번 물어볼게요. is text냐고. 그러면 전부 다 네 라고 답할 겁니다. true가 나올 거고요. 자, 똑같은 거를 얘네들한테 한번 물어볼까요? 그러면 위에 놈들은 네, 다 false로 바뀐 놈들은 다 숫자로 바뀌었다는 겁니다. 한번 물어볼까요? 너 숫자야 라고 물어볼게요. is number 라고 물어보면 그렇다 라고 합니다. 그죠? 나머지 밑에 세 개는 네, false가 나올 거예요. 나올 거고요. 거꾸로. 자, 그러면 위에 어, 총 몇 개인가요? 요 놈들은 총 네, 여섯 개는, 여섯 개는 네, 다 바뀐 거고요. 나머지 세 개가 지금 안 바뀌어 있죠. 그래서 제가 정렬을 한 겁니다. 정렬을 해서 숫자만, 숫자 형태로 보이는 놈들만 먼저 한 거고, 텍스트가 나온 놈들은 나중에 하는데, 자, 요 놈은 왜 안 되느냐? 자, 요 놈은 아까 텍스트 나누기에서 동일하게 하면 되는데요. 자, 다음, 다음, 네, 날짜, 요 놈도 비 이십칠 번, 오, 자동으로 되어 있네요. 네, 아니고 비 이십칠 번이 아니군요. 디 이십칠 번으로 바꾸고요. 자, 여기에서 날짜를 선택했는데 연, 월, 일로 했기 때문에 안 된 겁니다. 이놈을 지금 형태를 보면 월, August, January, May 에서 월이 먼저 나왔죠. 그리고 일자가 나왔고 연이 나왔잖아요. 그래서 월, 일, 년으로 하면 됩니다. 한번 해볼까요? 됐죠. 자, 그래서 제가 정렬해서 두 번에 나누어서 한 겁니다. 자, 요렇게 하시면 네, 입력되어 있는 텍스트를 텍스트 형태의 날짜를 네, 이렇게 숫자 형태의 네, 우리가 원하는 형태로 바꿀 수가 있는 겁니다. 별로 안 어렵죠. 네. 텍스트 나누기라는 특성을 잘 이용하시면 됩니다. 네. 자, 어, 실무에서 어, 잘 써 보시기를 바랍니다. 네, 오늘은 여기까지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